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예진 전도사입니다. 8월 20일 금요일 주만나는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본문은 신명기 28장 47에서 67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가나안 땅을 묘사할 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과연 가나안 땅은 정말 기름지고 좋은 땅이었을까요? 신명기 11장은 가나안 땅이 산과 골짜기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다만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해야만 하는 땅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는 땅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만 그 땅이 축복의 땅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그리고 본문 속 저주가 실제로 이루어졌던 열왕기하 6장을 통해 하나님의 함께 하심에 대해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도 불순종할 때 받는 참으로 잔혹한 저주가 담겨 있습니다. 저주의 다른 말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의 죄로 인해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을 때의 결과는 처참합니다. 48절 적군이 철멍에를 메어 마침내 멸하고, 51절 그들이 가축의 새끼나 토지의 소산을 먹어 마침내 멸하고, 곡식이나 포도주나 기름이나 소의 새끼나 양의 새끼를 남기지 아니하여 마침내 멸하게 됩니다. 심지어는 반복해서 적군이 성읍을 에워싸 식량 공급이 어려워질 때 이스라엘은 그들의 자녀들을 식량으로 삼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재난영화 속 꾸며낸 극단적이고 말도 안 되는 상황 같으나 열왕기하 6장에서 실제로 일어났던 일입니다. 열왕기하 6장에서는 엘리사 선지자와 그의 사환 게하시가 나옵니다. 엘리사는 적국인 아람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 때마다 하나님의 지혜로 미리 이스라엘 왕에게 알려주어 대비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아람 군대가 쳐들어오는 족족 방어를 할 수 있었습니다. 아람 왕은 이러한 상황을 알게 되고 엘리사를 잡기 위해 밤에 몰래 와서 그곳을 둘러쌉니다. 다음날 아침 일어난 게하시는 군대에게 에워싸인 것을 보고 두려워하며 엘리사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그러자 엘리사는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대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게하시의 눈을 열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렇게 게하시는 온 산에 가득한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를 보게 됩니다.
우리와 함께 한 자가 그들과 함께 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나님의 함께 하심은 인생의 모든 전쟁을 승리하게 합니다. 눈앞의 상황이 크고 막막할지라도 그 상황보다 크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엘리사의 기도처럼 우리의 눈을 열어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길 소망합니다. 또 엘리사가 또다시 기도해서 아람 군대의 눈을 어둡게 하고 그들을 사마리아 성읍 한가운데로 이끌고 갑니다. 이스라엘 왕이 엘리사에게 이들을 칠까요? 라고 했지만 엘리사는 치지 말고 돌려보내십시오 라고 대답합니다. 그렇게 얼마간의 기간이 지난 후 아람 왕 벤하닷이 사마리아를 치러 옵니다. 이 침공으로 온 사마리아가 포위되었을 때 성읍은 오도 가도 못하고 그 안에서 큰 식량난에 빠지게 됩니다. 하다못해 나귀 머리 하나에 은 80, 비둘기 똥 4분의 1갑에 은 5세겔로 거래되는 상황까지 벌어지고 결국 여인들이 자신의 자녀들을 잡아먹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도 이스라엘 왕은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엘리사를 죽이고자 합니다. 신명기 속 불순종에 대한 저주의 말씀이 실제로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 하나님께서 재앙과 질병으로 그들을 치시며 어디에서도 평안함을 얻지 못하게 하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아침에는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저녁에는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며 하루하루의 고통을 맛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만큼 불순종의 대가는 엄청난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떠나고 하나님의 채워주심이 떠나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떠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불순종하는 백성과 함께하지 않으십니다. 본문 47절과 58절은 나머지 구절들의 이유가 되는 구절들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모든 것이 풍족한 가나안 땅에서 백성들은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게 됩니다. 그곳에서 배가 부르고 등이 따뜻해지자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을 잊게 됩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더 이상 간절해지지 않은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모습은 저희와 참 많이 닮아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됩니다. 어쩌면 형통할 때 하나님을 찾는 것이 고난 중에 하나님을 찾는 것보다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풍족하고 안정적이므로 하나님을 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합니다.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불릴 수 있었던 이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절한 때에 내려주시는 하나님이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평안할 때, 풍족할 때, 하나님의 넘치는 축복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더욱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저희가 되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백성과 함께 하십니다. 성경은 저희에게 영원하지 않은 것 때문에 영원한 것을 놓쳐서는 안 된다고 말씀합니다. 세상 어떤 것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함께 하심 단 한 가지입니다. 내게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삶, 내게 많은 것이 있어도 하나님이 주셨음을 기억하고 고백하는 삶, 하나님은 그런 이들을 기뻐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구하며 모든 상황보다 크신 주님을 의뢰하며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